친구들 안녕! 플래시피그야. 오늘은 어떤 이야기가 나올까? 다 같이 이야기를 보면서 생각해 볼까?
생각이 톡톡.
대중교통을 안전하게 이용해요. 박사님, 어디 가세요?
은행에 가는 중이야.
걸어서요?
자동차가 고장났지 뭐야.
그럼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면 되잖아요.
대중교통?
네!
대중교통이 뭐야?
버스나 지하철, 비행기, 배 등 여러 사람이 이용할 수 있는 교통기관이에요.
그렇구나. 그런데 그냥 각자 자동차를 타고 다니면 되지 왜 사람들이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거야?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좋은 점이 많거든요. 많은 사람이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도로에 차가 적어지고 길이 막히지 않아요.
그러면 원하는 곳으로 빠르게 갈 수 있겠네.
딩동댕! 그리고 에너지도 아낄 수 있어요. 대중교통은 같은 에너지로 여러 사람을 태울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구나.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이렇게 좋은 점이 많구나. 좋았어. 당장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은행으로 가겠어.
잠시만요. 대중교통을 어떻게 이용해야 하는지는 알고 가셔야지요.
아, 참. 깜빡할 뻔했네.
먼저 버스를 이용하는 방법을 알아보아요. 버스를 타려면 버스 정류장에서 줄을 서서 버스가 멈출 때까지 기다려요. 그리고 버스 문이 열리면 한 명씩 차례대로 버스에 타요. 그리고 버스가 이동하는 중에는 자리에 앉거나 손잡이를 꼭 잡아요.
알겠어.
버스가 완전히 멈추면 주위를 잘 살피고 내리면 돼요.
지하철은 어떻게 이용해?
지하철은 노란 선 안쪽에서 줄을 서서 기다렸다가 타고 있던 사람들이 다 내리고 나면 차례대로 타요. 버스와 마찬가지로 이동 중에는 자리에 앉거나 손잡이를 꼭 잡아요. 그리고 지하철에 타거나 내릴 때에는 발이 빠지지 않도록 잘 봐야 해요.
아, 지하철과 승강장 사이에 공간이 있구나. 위험하니까 잘 봐야겠어.
이제 대중교통을 어떻게 이용하는지 잘 아시겠죠?
응, 알려줘서 고마워.
그럼 어떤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은행으로 가실 거예요?
음, 오늘은 대중교통을 이용하지 못할 것 같아.
왜요?
은행 문 닫을 시간이거든.
어머나, 벌써 시간이 그렇게 됐어요?
내일 버스 타고 가지 뭐.
하하하하.
생각이 톡톡.
안전하게 자전거를 타요. 박사님, 박사님!
어? 스노우보이, 안녕. 왜 불렀어?
박사님, 설마 지금 자전거 타러 가시는 거예요?
하하하. 자전거를 타고 있으니 당연히 자전거 타러 가는 길이지.
어, 보호장구를 착용하고 가셔야지요. 그리고 그런 옷과 신발은 위험하다고요.
응? 내가 뭐 또 잘못한 거야?
보호장구를 하셔야지요.
보호장구가 뭐야?
위험한 활동이나 운동을 할 때 몸에 상처를 입지 않도록 보호하기 위해 몸에 지니는 기구를 말해요.
에이, 괜찮아. 내가 자전거를 얼마나 잘 타는데.
그래도 혹시 모를 사고를 대비해 보호장구를 해야 해요. 보호장구를 하지 않고 사고가 난다면 이렇게 될걸요?
어, 꼭 하고 자전거를 타야겠네. 어떤 보호장구를 해야 해?
헬멧, 팔꿈치 보호대, 무릎 보호대, 장갑 등이 있어요.
헤헤, 이제 신나게 달려볼까?
박사님, 정지, 정지!
아, 또 왜?
그쪽으로 가시면 안 돼요. 거긴 자전거가 갈 수 없는 곳이라고요. 자전거 길로 가야지요.
자전거가 갈 수 없는 길, 있는 길이 따로 있어?
네, 자전거는 자전거를 탈 수 있는 자전거 길, 즉 자전거 전용 도로에서 타는 것이 가장 안전해요. 자전거 전용 도로에는 물건도 사람도 들어갈 수 없고 오직 자전거만 탈 수 있지요.
자전거 전용 도로인지는 어떻게 알아?
바닥에 자전거 표시나 이런 표지판이 있으면 자전거를 탈 수 있는 길이에요.
좋아, 그럼 자전거 전용 도로로 출발!
박사님, 한 개만 더! 자전거를 타고 횡단보도를 건널 때는 자전거에서 내려서 걸어야 하는 것 잊지 마세요.
아이 참, 자전거 한번 타기 힘드네. 나 자전거 안 타고 킥보드 탈 거야.
그럼 킥보드 탈 때 지켜야 할 것을
예, 스노우보이, 다음에 보자.
<laughs> 박사님, 안전하게 타세요.
생각이 톡톡.
친구들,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주제에 대해서 부모님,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해봐.